여러분, 혹시 치매가 어떻게 다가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많은 사람들이 내게는 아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치매는 결코 갑자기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. 천천히, 그러나 확실히 우리에게 다가오는 적입니다. 저는 어느 날 퇴직 후 어느 한순간부터 그게 뭐였더라 라고 말하며 자주 떠오르지 않는 단어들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건 흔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일이겠지 하고 생각하면서 넘기기도 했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빈도가 점점 늘어가면서 혹시 나도 치매의 초기 증상일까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 순간들이 우리 모두에게 다가올 수 있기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치매의 초기 증상과 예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치매, 그 조용한 시작. 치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서서히 다가옵니다. 첫 번째 증상은 종종 기억력 저하입니다. 일상에서 가끔씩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? 혹은 내가 어디에 뭐를 두었더라? 라고 생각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런 상황을 그냥 피곤해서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라 생각하기 쉽죠. 하지만 그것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일상적인 업무나 약속에서 중요한 세부 사항을 놓치거나 길을 잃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. 치매는 처음에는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게 다가옵니다. 예를 들어 저는 퇴직 후 시간이 많아졌고 종종 생각이 흐려지고 일상에서 놓치는 것들이 많아지면서 조금씩 불안감을 느꼈습니다. 그렇게 처음에는 작은 실수들이 나의 일상에 빈번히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그 작은 실수들이 누적되면서 결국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나 자신이 변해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죠. 두 번째, 치매 초기 증상, 놓치지 않으려면. 치매의 초기 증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미묘하고 다양합니다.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. 갑자기 말하려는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문장에서 말이 잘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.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한다. 익숙한 사람들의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도 증상 중 하나입니다. 길을 잃거나 익숙한 장소에서 방향을 잃는다. 자주 가던 길이나 장소에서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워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. 기억의 충돌과 일상적인 실수. 예전에 자주 했던 일들이나 해야 할 일을 잊어버리거나 반복적으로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. 이 증상들이 점차적으로 심각해지면 치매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초기 증상을 발견하고 늦지 않게 치료와 예방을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뇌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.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여러분도 알다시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.
첫 번째로는 운동입니다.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뇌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걷기, 자전거 타기, 수영과 같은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뇌세포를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치매 발생 확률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는 두뇌 활동을 자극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신체 운동만큼이나 두뇌 활동도 중요합니다. 책을 읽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퍼즐을 풀거나 기억력을 요하는 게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뇌를 자주 자극하면 뇌 기능을 유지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. 지방이 적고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생선, 견과류, 채소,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지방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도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치매 예방을 위한 또 하나의 방법, 관계 유지. 그리고 중요한 점은 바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. 치매는 고립된 삶, 혼자 지내는 삶에서 위험이 커집니다. 꾸준히 친구나 가족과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람들과의 대화는 뇌를 자극하고 사회적 유대는 감정적인 건강을 돕기 때문입니다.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지면 뇌는 서서히 기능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치매 예방, 시작은 지금. 여러분, 치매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. 우리가 지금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치매라는 무서운 적이 조용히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일상 속에서 꾸준히 운동하고 두뇌 활동을 자극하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키는 것이 바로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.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일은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말을 기억하세요. 치매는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음을 믿고 오늘부터 나의 뇌를 지키는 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.